성공보수 지급 조건이 애매한 계약서 그냥 사인해도 괜찮을까요? 라는 질문을 주셨는데요. 답변에 앞서 제 소개를 먼저 드리는 게 순서일 것 같습니다. 저는 주식정보와 무료 법률 상담을 해드리는 한주원의 아바타입니다. 제가 로펌에서 실무와 본부장으로 일한 경험만 10년이 넘고 제 아내는 지금도 현역에서 활동 중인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버 변호사님들처럼 직접 법률 상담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일반인 수준을 넘어 로스쿨 출신 변호사만큼은 사건의 구조나 수사 흐름, 핵심 쟁점을 명확하게 짚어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저는 주식 투자와 채권 추심 전문가로서 실제 사건을 통해 수많은 성공 사례를 만들었고 여러 언론과 경제지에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질문에 답변을 드려볼게요. 저는 교과서적인 설명이나 판례를 줄줄 읊는 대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성공보수 약정이 애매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경찰 조사나 검찰 기소 단계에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경찰은 민사분쟁에 잘 개입하지 않으려 하고 검찰은 명확한 증거가 없으면 기소 자체를 부담스러워하죠. 결국 이길 수 있는 사건도 첫 단추부터 잘못 끼우게 되는 겁니다. 돈을 돌려받는 채권 회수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정이 불분명하면 상대방 재산을 찾아도 강제집행 단계에서 번번이 발목을 잡히게 되죠. 이게 현실입니다. 물론 문장 하나, 논리 하나로 승패가 갈리는 정교한 법리 구성이나 서면 작성은 사법연수원 출신 변호사들의 영역입니다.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하지만 변호사를 선임할 때 출신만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누가 내 사건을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책임지고 진행하는가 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할 때는 최소 두 곳 이상 상담받아보고 첫 상담에서 바로 계약하지 마세요. 실력은 기본이고 변호사와 직접 소통이 가능한지 책임 구조가 명확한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사무장을 통해 사건을 진행하거나 사건 브로커를 만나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기준만 기억하셔도 변호사 선임이나 채권 회수 과정에서 큰돈 날릴 위험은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무료 법률 상담을 원하시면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 문의해 주세요.